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라TV 아라인데요. 좋아요가 6명이 됐어요. 근데 좋아요와 구독을 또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좋아요 하는 사람이 6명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제 가명을 해보려고 했어요. 알아 말고 조, 아, 라, 랄라, 라라 라고 바꿨어요. 조라, 라 이렇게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7명이 되게 노력 많이 해주세요. 그러면 지금 시작할게요. 우와, 재밌다, 재밌다. 우와, 재밌겠다. 느낌 진짜 좋아. 나 이 슬라임만 줘야지. 진짜 느낌 좋겠다. 우와, 느낌 좋아. 우와, 진짜 느낌 좋아. 야, 느낌 좋다. 우리 하양이 왔어? 아, 맞다. 이거 하양이한테 주는 거 아니야. 이거 내 엄마가 준 거야. 미안하지만 안 돼. 사람들이 좋아요를 눌러줘야지 알 수가 있다고.
알아야, 이리 와, 머리 묶게.
그러면 좀 이따 2탄을 만들어 드릴게요. 안녕.